안녕하십니까. 삼월 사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볼게요. 오늘 양대 지수가 급반등이 나온 부분입니다. 어제 파월 의장이 삼월 달에 금리 인상 영 점 이오 지지한다라는 어, 발언이 나오면서 이제 지수가 급반등 들어온 부분입니다. 어, 코스닥이 훨씬 더 흐름은 좋습니다. 앞에 고점, 여기 직전 근처까지 와서 이제 멈춰 있는데, 이거는 뭐 충분히 뚫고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항상 지수는 자, 여기 일월 사일 날이 고점이죠. 네, 여기서 딱 선을 그으면 절반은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나누면 네, 구백삼십팔이죠. 이 위로는 한번 넘어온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다만 이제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금 협상하고 있죠. 그게 또 이제, 어, 파국에 빠지면 좀 흔들어댈 수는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나중에 이쪽으로 올라옵니다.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음, 삼월 십육, 십칠 날 이제 에프오엠씨 때 시장 흔들 수 있는 요인이 됐는데 그게 이제 완화가 해소가 된 부분이죠. 그래서 흔들리면 매수기회로 활용하시는 게 좋고요. 아, 이제 이십일선은 지지한다라고 보고 눌렀다가 가도 좀 흔들었다가 가는 정도, 아니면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협상이 잘 돼서 뭐 휴전하겠다 그러면 또 이제 급반등 한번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네, 지수는 절반 목표가로 잡는 게 정석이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기술적 반등에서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냥 그 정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가 조금 힘이 딸립니다. 코스닥에 비해서는. 네, 코스닥 지금 위치가 어, 이천칠백칠십, 팔십 정도까지 와 있는 부분에 있는데, 예, 코스피는 많이 좀 처져 있는 부분이죠. 아마 제재 때문에, 어, 발목 잡힌 종목들이 많아서 그럴 겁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예, 여튼간에, 예, 코스피는 지난번에 여기서 걸린 부분이죠. 근데 주봉이나 월봉을 보면 여기가 저항대요. 이천팔백이십. 예, 그 다음에 추가로 더 올라오면 이천, 추세로는 이천팔백칠십 정도까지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거로 빨리 올라와야, 어, 이천팔백칠십까지 이번 달에 가능한데, 이렇게 느리게 올라오면 이천팔백, 여기서 저항, 이천팔백이십이죠. 이천팔백이십에서 저항을 엄청 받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종목으로 넘어가면 제가 우량주 좋은 종목도 참 많이 얘기해 드렸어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지난번에 여기 이십만 원일 때 얘기해 드렸죠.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십이만 원, 십 퍼센트는 나온 자리에서 해드린 건데 오늘 십 퍼센트 파동이 기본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나왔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건 제가 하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라인에서는 매수, 이쪽 위에 라인에서는 단기, 예, 스윙 관점에서는 차익 실현, 이게 십 퍼센트 뛰기 하는 자리거든요. 예, 그렇게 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예, 네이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자, 자리라고 말씀드렸고, 전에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게 삼십삼만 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십만 원 왔을 때 추가 매수, 이 차 매수, 그래서 평단가가 삼십일만 오천 원. 예, 지금은 위로 올라서고 있죠. 그죠? 삼십오만 원 이상은 충분히 갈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격 매수는 하시면 안 되겠죠? 네, 삼십일만 오천 원 밑에서 사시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 다 기술적 반등이에요. 카카오는 이제 십일만 원 저항인데 십만 원 밑에서는 팔지 마세요. 네, 십만 원 이상은 무조건 넘어간다고 믿고 십만 원대에서 십일만 원 사이 이쪽에서 분할 매도 관점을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게 봐주셔야 될 것 같고, 지금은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 보유자 영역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현대 로템은 예, 하반기까지 이제 연말까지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이제 매수가는 만 구천오백 원, 이만 원 이상에서는 사지 말고요. 이만 원 밑에서 이만 원, 만 구천오백 원, 만 구천 원 뭐 이렇게 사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나눠 사는 거는 이만 원 밑에서만 좀 가능하고요. 중장기로는 굉장히 좀 좋습니다. 얘가 가장 좋지 않을까 싶은데 수소 쪽에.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얘기했던 건 이제 셀트리온, 어제 그제 계속 말씀드렸었던 셀트리온, 네, 기억나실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으니까 어제는 십육만 원에서도 매수 가능하다고 어제 말씀 좀 드렸었던 부분이죠. 오늘 시초가가 십육만 원 밑에서 시작을 했고, 오늘 장대 양봉을 딱 들어 세웠습니다. 요 작은 박스권은 뚫고 나간 거죠. 거래량은 좀 빼고 세웠고요. 얘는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십구만 원 돌파는 쉽지 않을 거예요. 어, 이달 십일일 날, 음, 분식회계 논란에 대해서 이제 판결이 완결이 나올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뉴스가 기대감이죠. 어, 분식회계 논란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는 기대감. 이제 뉴스 다들 보셔서 아실 건데, 이게 증, 증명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거든요. 어쨌든 이게 날짜상으로는 삼월 십일일 날 최종적으로 이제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안 나와 있나? 음. 분식회계 고의를 입증할 만큼 명확한 증거가 부족하다는 의견이 우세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된 것으로 보인다. 이게 이제 날짜가 이제 십일일 날이니까 삼월 십일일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다음 주 금요일 날 아니면 뭐 그 전에도 또 기대감 움직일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셀트리온은 어제 제가 얼마까지 본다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예. 그래서 이제는 매수가를 올려서도 매수가 좀 가능해요. 십육만 오천 원.
십육만 원, 예, 이렇게 이제 십육만 오천 원, 십육만 원. 이제 십육만 원은 계속 지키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십육만 오천 원에서 십육만 원에서도 매수 가능하고, 어, 십일일, 십일일 날 판결 보면서 매도한다라고. 저는 뭐 이거는 혐의가 안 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예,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판단은 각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마-, 어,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십육만 원에 샀다 그러면은 십육만 원 밑에 샀으면 이게 오늘 장대 항목이죠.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삼형제가 다 급등을 했었던 부분이죠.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오늘 급등. 얘는 이제 여기, 여기가, 여기가 저항대가 되는 거죠. 칠만 구천 원. 그러니까 요 정도 오면은 이제 한번 끊는 게 맞는 거고요. 이것도 역시 내려오면 매수 가능한데, 요 박스권 머리 상단부 한 육만 육천 원 밑에 육만 오천 원 전후. 요 자리 여기서 내 차 매수 좀 보시면 괜찮고, 오늘 저가는 지킨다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죠? 네, 이렇게 여전히 가격 메리트 있으니까 위로만 쫓아가지 않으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어, 그렇게 참고해서, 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만 설명드릴게요. 요 정도만 설명드리고, 건설주는 나중에, 나중에 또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건설주도 하반기에 굉장히 좀 괜찮을 거라고 보는데, 자, 단기로 해드렸던 신풍제약은 안 내려왔어요. 그죠? 오늘도 여전히 안 내려왔고, 매수가 약간 미달해서 급등하고 올라왔는데, 음, 요 두 번째, 끝내, 두 번째 매수가 여기 자리에서, 예, 삼만 사천 원, 여기 오백 원 정도에서 급등하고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죠? 근데 이 자리는 굉장히 괜찮은 자리, 내일 금요일이니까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기다려 보시는 걸 하고, 오면 하고요, 안 오면 마세요. 금요일이니까 한 번 더 기다려 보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어제 언급된 게 신라 에스지. 자, 신라 에스지가, 어, 만 천오백 원에서, 예, 여기죠, 여기. 만 천오백 원, 여기. 여기서, 어, 만 천팔백오십 원까지 한 삼 퍼센트 정도 간당간당하게 한번 움직였었고, 만 천이백오십 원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이라고 했는데 삼백 원에서 이제 꼬리가 좀 달린 부분이죠. 어, 이건 뭐 개인적으로 이제 판단해서 보시면 되겠네요. 이거는 없었던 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어제 또 얘기했던 게 게임 중에, 게임주 중에서 뭐였다? 조이시티였나? 예, 요거는 기법 전수 받으신 분들이 여기서 수익 내고 이렇게 나왔다고 어제 설명드렸었죠. 그 다음에 같은 라인, 그 다음에 여기가 그 다음 지지라인이 여기 있었거든요. 여기, 여기. 예, 여기서 근처에서 한번 좀 깊숙이 밀었다 이렇게 쭉 하고 올라온 거죠. 예, 뭐 수익은 뭐 삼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주가 굉장히 좀 지저분하네요. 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내일 신풍제약하고 또 관심 있게 볼 거는 국전약품으로 좀 보겠습니다. 국전약품 차트가 신라 에스지하고 거의 비슷하죠. 이것도 이제 요거는 신라 에스지는 이제 음, 제재 수혜주로 올라온 거고, 얘는 이제 러시아 엠에스시아이 신흥국에서 퇴출, 삼월 구일날 퇴출 소식에 반사이익으로 이제 올라온 건데, 예, 요거 좀 한번 봤죠. 뭐 주가 워낙 많이 빠졌다 올라온 거기 때문에 뭐 크게 부담도 없습니다. 예. 자, 요거는 분봉으로 보면, 예, 여기 보면 여기죠. 여기도 하나 그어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그어 보고, 그 다음에 신라 에스지를 한번 보면 거의 얘가 이렇게, 어, 신라 에스지, 신라 에스지를 보면은 얘가 차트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예, 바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죠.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를 안 깬 거죠. 근데 얘 보면 국전약품도 이 바가지가 똑같이 생겨버렸죠. 그죠? 예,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일 차적으로 지지하는 게 좋고, 얘가 기준봉이 되는 거예요. 기준봉은 얘입니다. 얘. 이게. 그래서 얘는 팔천이백 원을 예, 지지를 해야 좋습니다. 그 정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그래서 매수가는 분할로 좀 보시는 게 좋고요. 예. 어차피 러시아 이제 퇴출된다고 보고, 날짜가 삼월 구일이니까 아직 날짜가 좀 여유 있어요. 그래서 음, 매수가는 팔천칠백 원, 여기를 지지한다 그러면 이제 팔천칠백 원은, 팔천칠백 원 이하, 여기가 팔천육백 원 정도가 되니까 팔천육백 원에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좀 안 잡힐 수도 있으니까 그냥 팔천칠백 원에서 팔천이백 원까지, 팔천칠백 원에서 팔천이백 원, 예. 팔천이백 원까지는 안 내려올 것 같은데, 잠깐만. 팔천사백 원이 이십일선이니까, 예, 내려오긴 좀 쉽지 않을 것 같네. 또, 어, 한 팔천삼백 원에서 팔천육백 원, 여기 팔천칠백 원 정도 그냥 이렇게 좀 매수를 안 놓치려고 하시려면 팔천칠백 원부터 하셔도 됩니다. 분할로 한번 요 구간에서 보시면 되고, 손절가는 팔천 원 깨지면은 손절가는 잡으시면 되고요. 예, 여기다 좀, 여기를 무조건 지키는 게 좋아요. 예, 팔천이백 원은 요, 요 기준봉 여기. 여기는 무조건 지키는 게 좋으니까 손절가 좀 더 올려서 잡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잡으시면 돼요. 여기. 예, 팔천백오십 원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고 보셔도 괜찮아요. 팔천백오십 원 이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뭐 판단은 뭐 같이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이게 이제 심리적인 가격대 팔천 원은 지킨다고 보는데, 하여튼 요 관심 있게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그 씨에스 베어링 이렇게 보시면 씨에스 베어링은 오늘 만 팔천 원에 아침에 이제 매수 문자 걸어놓고 계시라 해서 여기서 체결되고 만 구천 원에서 정확히 이제 매도 체결됐고요. 그 다음에 이게 다 신호가 나온 거죠. 여기서 신호가 나온 거에서 이제 들어간 거죠, 오늘. 그 다음에 이제 에스디엔도 신호가 같이 동시에 들어간, 같이 움직이죠. 풍력주하고 태양광하고. 예, 요거는 하진 않고 그냥, 어, 풍력주 저기 뭐야 씨에스 베어링만 했습니다. 얘는 지난번에 여기서, 예, 여기서 우리가 했었던 부분, 여기 신호 나온 거 보죠. 여기, 여기서 우리가 했었던 부분이고, 오늘은 얘 말고 풍력주로, 예, 이렇게 했었던 부분, 예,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 삼부토건. 삼부토건이 오늘 급등했었죠. 이게 뜬금없이 윤석열로 붙, 어, 붙어가지고 오늘 이제 급등 파동이 나왔고, 여기서 추가 매수, 재매수 막 하시라고 여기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오늘 좀 급등 파동이 나오고, 나오고, 네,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한 건데, 여기서 좀 더 올라간 거죠. 윤석열로 붙어가지고 됐었던 부분이고, 이거는 재료가 좀 있어요. 지분 매각설이, 어, 아직 유효하기 때문에 삼월 팔일날 공시 나오는 거, 그 여부에 따라서 또 급등이 좀 가능합니다. 어쨌든 이거는 그냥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어, 내일은 이렇게 두 종목 정도 보시고, 셀트리온 그룹주도 잘 보시면, 셀트리온 그룹주 삼월 십일일까지 보유 가점. 나중에 이제 결과 어떻게 나오는지 보세요. 그리고 그러면 주가 더 올라갑니다. 네. 그렇게 해서 보시고, 내일 좀 흔들어주면은 재공략, 신규 공략도 가능하다는 거, 네, 말씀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요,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매수가, 손절가, 매도가, 목표가 정확히 다 문자로 보내드립니다.